허리는 무조건 펴야 돼요. 허리가 계속 굽으니까 상대방이 계속 떨어져요. 밑으로. 피도.
금광산 형님께서 저보다 연습을 엄청 많이 하신 걸 알고 있거든요. 힘이 세다고 피지컬이 좋다고 해서 그게 아니라 진짜 연습을 얼마만큼 더 많이 하느냐가 중요하구나 이걸 깨달은 상태여서 아예 한 합도 안 주려고.
마지막에 만나고 싶었거든. 몸이 다 풀리고 제대로 됐을 때 배운 기술들을 온전히 쓰면 분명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었어요.
자, 과연 강력한 우승 후보의 대결입니다. 청사빠의 정다운 그리고 홍사빠의 금광산 선수입니다.
오, 저 몸 더 다진 것 같은데?
네. 몇 살이야? 금광산 선수.
나이 많죠.
나랑 나이 비슷해요.
모래판에 딱 들어오면 표정이 바뀌잖아요. 들어오는 압박감이 확실히 달랐어요. 그래도 내가 배운 기술만 쓰면 분명히 통할 거다. 분명히 이길 수 있을 거다 생각을 하고 왔어요.
자, 잘했어 봐, 잡아. 잘했어 봐.
내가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돌파할 생각이었죠.
김동현 선수를 제외하고는 정다운 선수에게 대적할 만한 상대가 없었습니다. 과연 발전한 금광산은 어떤 모습일지, 이변의 주인공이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삿바가 어, 못 들어가요 지금.
어머니, 어머니, 다리 어머니.
삿바를 잡는 와중에도 계속 당겨져 이게 들릴 정도로.
가까이 붙어줘야 돼. 가까이 붙어줘야 돼.
어우 씨.
저렇게 들어가면 어떻게 잡아 상대가. 저렇게 낮게 들어가면.
바닥에 닿았어.
키는 더 큰데 완전 더 밑으로 갔어. 손이 안 들어가. 거의 모래판에 붙어서 삿발을 잡아요.
진짜 정상 최정상급의 선수들인데 삿바 잡는 것은 오히려 경량급의 선수들 체형으로 지금 삿바를 잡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허리 삿바 최대한 많이 잡아야 돼요.
허리 삿바 더 잡아야지.
여물세.
키가 크면은 그만큼 이제 상대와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지금 금광산 선수 아마 삿바 잡을 때부터 힘이 더 들어갈 겁니다.
네.
일어서.
아, 일어서기조차 쉽지 않습니다.
자, 그대로 오른다 오른다 자세.
준비하고 있어야 돼. 준비하고 있어야 돼.
어, 무릎 단다, 무릎 단다. 자세를 못 잡는다. 자세를 못 잡아.
중량급 장사전 팔 강의 마지막 네 번째 경기입니다. 시작합니다. 청사빠의 정다운, 홍사빠의 금광산 자세 낮추고 있는 금광산이에요.
오, 자세 정말 좋아졌어요.
어, 자세 엄청 좋아졌어요.
네, 오른발 중심 진짜 칠 대 삼 딱 들어가 있어요, 지금.
오, 잘 잡았다, 자세.
오, 잘 잡았다, 자세 잘 잡았다.
지금 몸의 중심을 두 다리 사이에 정확히 그 중앙에 위치시키고 있어요.
네.
오, 반면에 정다운 선수는 약간 오른쪽으로 기아등하고 있는데요. 약간 오른쪽으로 기아등하고 있는데요. 금광산 들어봅니다. 반면에 정다운 선수는 약간 오른쪽으로 기아등하고 있는데요. 금광산 들어봅니다.
그렇지!
힘으로 밀어내는 정다운입니다.
아싸!
이렇게 첫 번째 판을 따내는 정다운 선수입니다.
네, 지금 금광산 선수 중심 자세 정말 좋았거든요.
네.
하지만 신체의 열세를 극복하지 못하고 번쩍 상체를 띄워서 그대로 미니까 못 따라가고 넘어지고 합니다.
삿바 좀 다시 밀. 초반에 너무 밀다. 네. 앉아 잡기 때 말리니까 네. 가까이 붙여놔야 되는데 지금 머니까 공격도 안 되고.
지금 다 좋은데 하이사파 너무 조금 잡아요.
맞아 맞아.
네. 무조건 유리하게 잡아야 돼요. 지금 여기 잡고 있었잖아요. 여기 잡고 해야 더 세죠.
이렇게. 자, 이제 두 번째 판입니다. 사 강의 남은 한 자리 과연 정다운의 차지가 될지 아니면 금광산이 승부를 원점으로 돌릴지.
다리 잡아. 다리 잡아. 자, 자, 봐봐, 봐봐. 잡아. 이렇게부터 보는 게 아니. 다리 삽반만 잡아. 다리 삽반만.
와. 오. 와.
정다운은 이제 이종격투기 그만두고 씨름할 건가 봐.
아, 지금 무릎 하나 상체가 거의 붙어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잡았던 인원들 중에서 삿바 싸움이 가장 어려웠어요.
힘이 너무 들어가면 못 잡아요, 더.
너무 없어요.
밀어내면서 일어나야 돼, 먼저.
허리 펴고!
자, 이제 두 번째 판을 위해서 일어납니다. 금광산 어렵게 일어납니다. 아, 다시 내려가요. 서기조차 쉽지 않은 금광산입니다.
아, 진짜 힘 좋네.
힘이 정말 좋아요.
금광산 형 화이팅!
금광산 형 화이팅!
오른다리!
자세.
팔의 힘으로 금광산의 다리를 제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판 출발합니다. 두 번째 판 출발합니다. 힘으로 붙어봤어요. 다시 자신 있게 무릎이다! 붙어봤어요. 다시 자신 있게 붙어봤어요. 다시 자신 있게 무릎이다! 무릎이 났습니다.
아니, 이런.
이렇게 홍사파 금광산 두 번째 판을 따냅니다.
근데 엄청 빠르다.
자신 있게 무릎이 닿아요. 무릎이 닿습니다.
아니, 이런.
이렇게 홍사파 금광산이 두 번째 판을 따냅니다.
야!
아, 지금 이번 중량급 장사전에서 처음으로 일 대 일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공격을 해야 돼요. 저렇게 공격을 해줘야만이 결국 상대방 중심도 사람이기 때문에 넘어가거든요.
네.
네.
순간적으로 중심이 내려오면서 정다운 선수의 무릎이 모래판에 닿고 말았습니다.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욕해도 돼요. <laughs>
솔직히 좀 압도적으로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조금 불안했어요.
정다운 선수의 그냥 자세 틀을, 틀만 내가 부숴준다 생각하면 돼. 난 내 틀을 잡대. 방금 자세 진짜 좋았어요. 방금처럼만.
아, 근데 확실히 이게 일주일에 세 번씩 하는 사람 다르구나.
씨름은 한 번이라도 더 하면 달라져요. 감이. 감이 달라요, 감이.
와.
야, 주먹 날라가겠다. 엄청, 아, 지금 엄청 화났잖아요, 지금.
과연 중량급의 최대 이변 그 드라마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여기서 패하는 선수는 씨름의 제왕 그 도전의 여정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어, 빼. 그렇지.
전판처럼 생각해요. 전판 생각해.
하고 뒤로 올라. 빼. 자, 그래서 먼저 빼봐. 다리 봐, 다리 빼는 거 아니야.
오른다리, 오른다리 다시 스위치, 스위치.
잠시만요. 자, 오른다리 먼저. 잠시만요.
오른다리 이제 들어가야 돼. 오른다리 들어가야 돼.
씨름의 제왕에서의 도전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시작합니다. 들어요, 그대로 밀어붙이면 시작합니다. 들어요, 그대로 밀어붙이면서 정다운이 이변을 만들지 않습니다.
손 잡아서.